네, 미트박스 종목번호 475460입니다. 이것도 버린 종목 중에 하나죠. 네, 수익 먹었으면 됐죠 뭐. 네. 손절 61선에서 한번 하긴 했고, 굳이 뭐 저거를, 이건 하한가예요. 저가가 얼마예요? 28이죠. 28%라고요. 여기서 들어갈 거야? 121선에? 핫다를? 네. 제가 항상은 언급 안 했지. 초반에 많이 언급했는데 핫다는 하는 거 아니라고 얘기했죠. 상단은 핫다 같은 것들. 네. 핫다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잡을 때 항상 그런 얘기는 했죠. 네. 잡을 때 만약에 이게 스무스하게 흘러내릴 때 매수하라고 하는 게, 고점을 계속 낮추면서 매수하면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지지선이 거의 부근에 있다고 칩시다. 그 시작점, 그러니까 전 저점, 전 종가 부근에 있다고 칩시다. 지지선이. 그러면 거기에서 잡으면 돼요, 안 돼요? 하한가인데. 안 되겠죠. 네. 그 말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시죠? 이건 당연히 잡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이건 확인 사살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흘러내리면 굳이 확인할 필요도 없고 thank you. 이해되시죠? 예. 손절 나갈 거 한번 아낀 거죠, 어떻게 보면. 이해되시죠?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만약에 다시 시작한다는 전제가 깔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게 다시 내려와야 돼요. 10, 10860 10860 이 다시 내려와야 돼요. 패턴 많이 바뀌었어요, 이거 지금. 네. 14 14 1460 1460. 예, 요것도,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예. 크게 무리 없이 대응하실 수 있겠죠. 이거 만약에 흘러내리면 여기서 잡는 거고, 이것도 뚫고 안착한다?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일봉 대응하라는 거예요, 지금 버린 종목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예. 리스크를 굳이 끌고 갈 필요까지는 없어요. 예, 우리가 예. 한번 해먹고 나온 거나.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이게 여기서 끝낼지 안 끝낼지 어떻게 알아요? 이게 많이 하락한 거에 대한 반등일지 어떻게 하냐고요. 개미들의 매수로 인한 반등일지. 그러니까 121선을 향해 회귀하는 성향이 있어요. 주가는 121선을 기준으로 회귀하는 성향을 가진단 말이에요. 그럼 121선을 회귀하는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매수해보더라도 여기까지 내려오면 한 번쯤은 매수해볼 만하다. 예. 일단 120선 한번 안 건드렸으니까 thank you. 여기서 한번 확인하면 되는 거죠. 120선 매수할 거를 여기서 한번 확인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럼 결국에는 100일선 확인할 거 밑에서 확인하는 거니까 크게 무리 없죠. 그리고 저거는 종가상으로 뚫고 음봉으로 눌러줘야지 매수해야 된다니까 크게 무리 없죠. 예. 상승하면 버리면 되는 거고. 이해되시죠? 종목 굳이 연연하는 거 아니에요, 종목에. 특히 이렇게 시가총액 낮은 종목들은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